아니 형님들 진짜 제가 제발 좀 그러지 말라 했죠. 가격 뭐 쪼매만 내리면 이거 뭐 어디 전쟁 난 거면키로 불안해갖고 안절부절 못하고 지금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을 했었고, 제발 좀, 예? 시장이 그냥 파도 치는 대로 추세에다가 몸을 딱 맡기면 이런 조정이 그냥 무섭게 느껴지는 게 아니고 이게 기회로 보여야 된다니까요. 거짓말 진짜 1도 안 보태고 제가 한 30, 45번은 말했잖아요. 진짜 허파가 디비집니다 형님들. 홍석이 진짜 심장병 걸리겠어요. 제가 형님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저 진짜 띵따 똑당해. 똑당하다고. 자 형님들, 원래 동트기 전이 제일로 어둡고 폭풍이 휘몰아치기 전이 제일로 고요하죠. 우리 리플 뭐 3개월 새 최저점이다, 뭐 반등 조짐이 안 보인다, 지속적 하락 위험이 크다, 맥스카이즈 띠때는 가격이 뭐 제로가 될 거라고 말을 했더라고요. 이런 시잘데기 없는 뉴스들 그냥 개소리들에 신경 쓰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형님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진짜 다 걸고 말씀드립니다. 제 말이 틀리면 유튜브 이거 진짜 안 할게요. 우리 형님들 일단 안심하시게 제가 리플 차트 분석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일봉입니다. 이제 형님들 차트만 봐도 이건 무제한 삼각형이라는 말이 딱 떠오르죠. 지금 리플 이렇게 2018년도부터 이렇게 삼각형 패턴 크게 그리고 있는 중이고, 삼각형 내부 파동 중에 지금 마지막 파동조차도 또 삼각형으로 나오는 중이라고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내부 파동이 삼각형이라는 가능성이 제가 높다고 생각하는 이유, 이거 공부방에만 설명드렸는데 유튜브 영상으로 오늘 처음 공개드립니다. 여기 첫 파동 보이시죠? A파. 여기가 이렇게 연장 플랫이 나왔는데, 이런 연장 플랫이나 연장 지그재그 제가 어디서 나온다 했죠? 자, 1번 요런 수렴형 삼각형의 A파 아니면 B파에서 나올 확률이 높고, 2번 자 이렇게 확산 삼각형, 확산 삼각형에서는 마지막 파동에 연장 지그재그나 연장 플랫 요거 나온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근거, 여기 A파 대비 B파의 되돌림 수준을 보면 보통 이전 파동에 65%에서 75% 사이에서 요래 가격 반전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딱 맞죠 지금 65%에서 75% 사이. 그래서 요 C파 종점을 요거 토대로 예측해보면 0.75 라인 여기 닿기 전에 지금 끝날 확률이 높고, 요 overshooting 혹시나 살짝 나올 거 감안해가지고 안전하게 요 81% 라인 요까지 분할로 매수를 한다면 진짜 평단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형님들. 손절은 요 저점 잡고 하면 되겠죠.
보통 우리가 이런 삼각형 보고 매매할 때 2파에서 딱 C파 손절 잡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선물로 접근하려면 제가 2파까지 나오는 거 다 보고 나서 추천을 드리겠지만 지금 우리 현물 살 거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매수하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정리해 드리니까 어째 좀 마음이 편해지셨습니까, 형님들? 이 무제한 삼각형 최소 분출 범위 제가 뭐라 했죠? 요래 삼각형 있으면 삼각형 이 입구 크기만큼 분출했다가 다시 어느 정도 되돌리고 알 수 없는 만큼 다시 분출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 최소 분출 범위로만 생각해도 XRP 한 개에 지금 환율로 18,000원 구간은 최소한으로 도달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들 마시고요. 이런 기회는 진짜 형님들 잘 안 오니까 이거 진짜 기회로 좀 생각하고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on-chain 데이터상으로 특이사항이 없어갖고 요 며칠 생략을 했었는데 이 빌어먹을 채굴자 놈들이 또 매도를 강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채굴자 포지션 지표값이 2가 넘어가면 아, 많이 파는구나 이카거든요. 근데 지금 5.1을 초과했습니다. 이 진짜 많이 파는 겁니다. 이거 연말 실적 시즌에 이만큼 팔았거든요. 근데 이만큼 파는 양까지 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보통 반감기 사이클 전에 이렇게 채굴자 매도량이 많아지면 크게 조정이 임박했다는 신호로 보거든요. 그리고 또 내일 오전 8시에 지금 비트코인 옵션 만기 물량도 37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5조 정도가 있으니까 지금 이거 큰 변동성 나올 걸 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우리 리플이랑 SEC 정식 재판 일정이 다가오고 있죠. 근데 리플과 SEC의 대립구도가 지금 더 격해지고 있습니다. SEC가 리플 저것들 22, 3년도에 재무제표랑 기관들한테 XRP 판매할 때 쓴 계약서 내라고 해주세요 하면서 막 법원에다가 고자질 비스무리한 걸 했죠. 그래서 리플이 족각 했더니 다시 한번 이 제출을 해달라 하면서 법원에 가갖고 그래서 막 지금 서로 막 날을 세우면서 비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래가 근데 벌금 합의가 뭐 제대로 되겠나 싶은데 리플은 어차피 이거 대법원까지 가도 우리가 이긴다 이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11월에 또 대선도 있죠. 그러니까 이 겐슬러 이거 임기 못 채우고 그냥 나가겠다는 생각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1년 조금 넘게 남았죠, 임기가. 제 생각에도 트럼프 당선되면 겐슬러 이거는 그냥 빠이빠이 할 것 같습니다. 그죠? 대놓고 그냥 월스트리트만 챙기는 짓거리들을 워낙 많이 했으니까 지가 뭐 잘려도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재무제표랑 계약서들을 SEC가 진짜 요구하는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많은 전문가들은 벌금 액수를 좀 많이 책정하려고 요구하는 거다 이래 해석을 하시죠. 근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리플이 지금 제일 공을 들이고 있는 사업 분야가 바로 국경 간 결제 시장입니다. SEC가 리플의 이 ODL이라는 국경 간 결제에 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는 강력한 결제 솔루션에다가 지금 흠집을 내기 위해서 이런 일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리플 ODL 서비스를 지금 이용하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한 XRP 판매 이걸 자체를 문제를 삼아갖고 ODL 서비스 자체를 중지를 시키거나 아니면 타격을 입히려는 목적이 좀 숨어 있다고 느껴집니다. 게리 겐슬러가 이 SEC 위원장으로서 뭐 국익을 대변하거나 아니면 미국 국민을 위하는 게 아니고 월스트리트의 충견 역할을 여태까지 계속 해왔잖아요. 국경 간 결제 시장에서 지금 리플이 ODL 서비스를 제공하는 나라는 빠른 시간 내에 지금 40여 개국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여기 메나 지역뿐만 아니고 아르헨티나나 벨기에 그리고 이스라엘, 인도 등 여러 가지 의미 있는 국가들로 지금 서비스가 확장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미국의 전통 금융기관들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 스타트업 수준인 리플이 뭐 저것들 밥그릇을 다 뺏어갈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게 뭐 당연하겠죠. 국경 간 결제 시장에서 지금 여러 국가들이 부담하는 수수료는 진짜 천문학적인 수준입니다. 이거 많게는 거래 가치의 지금 10%가 넘는 수수료를 부담하는 경우도 있는데 형님들 우리 업비트에서 리플 송금하면 수수료 얼마입니까? 한 개씩 받아가죠, XRP. 근데 보통 해외 거래소에서는 지금 0.2 XRP 정도 받고 우리 수몰렛 같은 리플레저 지갑에서는 0.000015 이 정도가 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렴한 수수료를 지불을 하면서 며칠씩 걸리는 스위프트 말고 막 우리는 한 3, 4초면 되니까 고객들 입장에서는 리플 ODL 이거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그죠? 말도 안 되게 싸고 말도 안 되게 빠르잖아요. 자, 형님들 제가 이렇게 펀더멘탈적으로도 그리고 아까 기술적 분석으로도 리플, 우리 XRP는 오를 수밖에 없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나 말씀드리는데 아직도 불안한 형님 설마 있으십니까? 마음 편하게 먹고 이 조정을 좀 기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빠르면 한 4월, 좀 느긋하게 한 5월 정도부터는 이제 이때는 XRP 사고 싶어도 무서워서 못 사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겁니다. 근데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긴 했죠. 또 제가 그래서 우리 형님들 리플 물량 확실하게 늘리실 수 있게 특별한 솔루션 하나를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형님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엑기스 내용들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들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게 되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 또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겁니다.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가끔씩 가슴 아픈 사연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형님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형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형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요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대부분은 저랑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 비중이 제일 크실 겁니다. 그죠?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이제 잘 아시겠지만 리플 차트는 진짜 이제 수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2017년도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봉이라서 수렴 상단 추세선까지 테스트를 하러 올라가려면 빨라도 한 3월에서 4월은 돼야지 정확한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면 SEC와의 벌금 합의에 관한 의견서도 제출되는 시점이기도 하죠. 여러 가지 근거들이 한 가지 시점을 향해서 모인다는 게 신뢰도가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민 털어놓으신 행님들이 대부분 다 시간에 쫓기고 계시고 단기간의 수익이 꼭 필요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리플 하나만 보고 버티시기에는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는 겁니다. 저랑 좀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2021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불장의 끄트머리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많은 코인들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작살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FTX까지 파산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습니다. 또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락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하게 은인을 만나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하시는 얘기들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정말 제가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되는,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저한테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부분에 이해가 될 거고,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분명히 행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4만 달러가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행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더리움은 dominance가 지금 20% 초반에 육박했었는데 이번 상승에서는 계속 14에서 16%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2024년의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다음 타자로 지금 현물 ETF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EIP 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ETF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행님들 레이어 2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아시는 폴리곤, 아비트럼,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등이 있는데, 이 레이어 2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2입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수료 절감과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겁니다. 자, 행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독식을 하고 있는 1등 마트입니다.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긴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를 가게 된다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결제 확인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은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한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에 사람보다 먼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2라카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레이어 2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 수십 명의 주문을 받은 후에 이더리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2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 레이어 2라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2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어째 좀 됐습니까, 형님들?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님들? 그런 작업이 바로 EIP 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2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재보다 수수료가 100분의 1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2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체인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지금 코인이랑 토큰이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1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쿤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고 sharding이 지금 구현될 준비를 마친다면 코인판에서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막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들 투자를 제가 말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TRB 같은 이런 코인들 보세요. 무섭게 계속 오르기만 하다가 몇 시간 만에 전체 시총에 막 반의 반토막이 나고 그러잖아요. 행님들 만약에 여기 고점에 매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오르니까 아, 나도 타야겠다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데서 막 진입했다가는 진짜 대응도 못하고 바로 마이너스 80% 당하시는 겁니다. 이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2024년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이거를 어떤 루트로 구했는지조차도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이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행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이랑 거래소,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2024년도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2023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저는 2023년 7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 받아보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허접한 자료가 다 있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고 정확히 예정된 날짜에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다가 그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날짜에 정확히 펌핑이 나왔고 문서에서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한 3번까지는 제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막 현타도 좀 왔었지만 결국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타협을 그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료 보시면 지금 2월부터 11월까지 총 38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3개는 아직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이 목록을 한번 살펴보면 DeFi, GameFi, 밈코인, 그리고 메타버스, 영지식 증명, 오라클, NFT, RWA 등 여러 가지 섹터들이 골고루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야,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 정도 시총의 코인들을 저그들 맘대로 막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형님들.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010-5528-2156, 010-5528-2156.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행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좀 간절하고 꼭 필요하신 행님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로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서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서 2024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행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하게 이렇게 고민도 들어드리고 어느 정도 코칭도 제가 해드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화 안 받을 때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얼굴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